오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출애굽기 12장 51절 말씀이에요. 오늘은 약속 지킴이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게요. 여기는 시므온의 집이에요. 늦은 밤 집으로 돌아온 시므온의 아빠는 오늘도 무척이나 힘들어 보였어요. 여기저기 상처투성이가 된 아빠를 보며 시므온이 물었죠. 아빠, 우리는 왜 애굽의 노예로 살아야 해요? 우리 조상 요셉이라는 분은 높은 총리였다고 들었는데 말이에요.
아빠는 시므온을 보며 이야기했어요.
시므온, 그건 벌써 옛날 일이란다. 많은 왕이 바뀌면서 그들은 요셉을 잊어버렸지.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곳에서 우리 민족을 큰 민족으로 만들어 주셨단다. 하지만 애굽의 왕은 그걸 싫어했지. 그래서 우리를 노예로 삼기 시작했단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고통받는 시므온의 가족을 내버려 두셨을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봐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나라의 재산을 보관하는 큰 성을 짓는 일을 해야 했죠. 그 일은 너무나 고됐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로 계획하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 말씀하셨죠.
모세야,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겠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땅인 가나안으로 인도하겠다.
모세는 형 아론과 함께 애굽의 왕인 바로에게 찾아가 말했어요.
애굽의 왕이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보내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하며 절기를 지켜야 합니다. 우리를 보내주십시오.
이 이야기를 들은 바로는 비웃으며 말했어요. 하나님, 그가 누구인가? 나는 그런 신의 이름은 들어본 적도 없다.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리셨어요. 아주 무서운 9가지 재앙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내린 첫 번째 재앙은 피였어요. 애굽의 모든 물이 새빨간 피로 변했어요. 하지만 7일이 지났는데도 바로가 꿈쩍도 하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재앙을 내리셨죠. 온 땅에 개구리가 들끓어서 개굴 개굴 소리가 떠나지 않았고 죽은 개구리 때문에 악취가 났어요. 그래도 바로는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로 온 세상에 먼지가 이로 변하는 재앙을 내리셨어요. 그리고 온 땅에 파리가 가득해지는 네 번째 재앙도 내리셨죠. 그러자 바로는 모세를 불러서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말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낼 생각은 전혀 없었죠. 하나님께서는 다섯 번째로 가축들에게 갑작스러운 돌림병을 내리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가축은 살았지만 애굽 가축은 모두 죽었죠. 그래도 바로의 마음은 변함없었어요. 여섯 번째로 사람과 동물에게 악성 종기가 생기는 재앙이 닥쳤지만 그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죠. 하나님께서 일곱 번째 재앙으로 내리신 우박 때문에 애굽의 동물들, 식물들이 피해를 입어도 마찬가지였어요. 바로는 모세를 불러서 하나님께 자신이 잘못했으니 이 재앙을 거두어 달라고 부탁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주진 않았죠. 하나님께서는 곧이어 여덟 번째로 온 땅에 메뚜기가 가득해지는 재앙을 내리셨어요. 아홉 번째 재앙으로 3일 동안 캄캄한 어둠도 내리셨어요. 바로는 화가 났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진 않았어요. 이제 애굽에는 어떤 재앙보다 무서운 마지막 재앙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내리기 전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부르셨어요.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라. 이달 10일이 되면 집집마다 어린 양 한 마리를 준비하게 해라. 그리고 14일이 되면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의 윗부분과 기둥에 뿌려라. 그날에는 양고기와 누룩을 넣지 않은 빵, 그리고 쓴 나물을 먹어야 한다. 그런데 음식을 먹을 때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급히 먹어야 한다. 이날은 유월절이며 앞으로 너희는 매년 이 절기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 유월절 밤 내가 애굽 땅을 지나면서 사람이든 동물이든 애굽 땅에 있는 첫 번째로 태어난 모든 것을 모조리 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지켰죠. 이스라엘 백성이 첫 유월절을 지키자 애굽 땅에 마지막 재앙이 내렸어요.
10번째 재앙은 장자의 죽음이었어요. 애굽 땅 모든 집에서 처음 난 사람, 동물들이 죽는 끔찍한 재앙이었죠. 여기저기서 울음소리가 그치지 않았어요. 바로왕도 이 재앙을 피하지 못했어요. 결국 바로는 하나님께 항복할 수밖에 없었죠. 그는 밤중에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어요.
너도 이스라엘 백성도 어서 내 백성에게 떠나거라. 너희도 말하던 대로 가서 하나님을 섬겨라. 너의 양도 소도 모두 데려가거라. 그리고 나를 위해 복을 빌어다오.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땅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구원을 받았어요. 구원이란 어떠한 위험, 죽음에서 구해지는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께서는 직접 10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 사실을 영원히 기억하며 살아가길 원하셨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마다 유월절을 지키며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매년 유월절을 지키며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보다 약속을 잘 지키시는 분이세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구원의 약속을 이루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구원의 약속을 기억하고 많은 사람에게 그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아가기로 해요. 오늘의 말씀 다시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출애굽기 12장 51절 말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믿음을 잃지 않길 원합니다. 또한 구원의 감격을 더욱 힘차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